오늘 만삭 촬영이 있어요. 도윤이의 픽!
이거 이거.
또식이 멋지네.
청청 개적했니? 이거 좋아? 어, 쑥 들어오네 이거는.
그래도.
어, 도윤이, 어, 청청 패션.
이야, 청청 패션. 도윤이니까 괜찮은 거다.
아, 도윤이 거울 한번 봐봐.
안녕.
<laughs> 갔다 올게요.
바이바이. 오늘 사진 어떻게 나올지 기대해주세요. 짜잔. 촬영하러 갑니다.
메이크업 스스로 했어요.
예, 당신은 셀프로 하는 게 더 잘하더라.
어때요? 아, 네네. 네네.
오랜만에 셔츠 입고 이렇게 갑니다. 근데 하필 아, 오늘 머리가 제대로 안 됐어요. 비가 옵니다. 비가 오니까 머리가 제대로 되질 않네요. 메이크업을 받으려고 했는데 헤어까지 같이 해야 되나? 공짜인데 이렇게까지 받는 게 좀 미안스럽다.
<laughs>
왜냐면 우린 안 할 거거든. <laughs> 근데 공짜로 해준다고 하니까 당연히 혜택은 보긴 봐야 되잖아요.
어. 나 별로 안 낫다 싶었는데 붙는 옷 입으니까 배가 많이 났어.
음.
또시기가 잘 찍을 것 같다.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컨셉을 두 가지 고르랍니다.
첫 번째 컨셉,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어, 이건 좀 어렵겠네. 다섯 번째. 우리 약간 결혼 느낌 같다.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비슷비슷하다.
얼굴 메이크업하고 헤어까지 다 했습니다. 결국에는. 머리 만져주는 거는 되게 친절하게 꼼꼼하게 잘해주네요. 저는 지금 또윤이 데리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을 주고 거예요. 사랑해.
마트 앞에다가 차를 주차해놨거든? 또식이 픽업했고요. 기다리고 있는데 또윤이 친구 엄마가 화장을 했대요. 저보고. <laughs> 화장한 거 바로 티가 나네요. 뱅글뱅글 뱅글뱅글.
아, 이타견은 안녕하세요.
헐.
엄마 이쁘지?
도윤아. 이.
<laughs> 장난꾸러기니?
아니야. 아, 도윤이 아빠랑 똑같네. 예쁜지 이렇게 있을까요? 예쁜지. 어, 여기 다 도윤이 다 됐다. 우리 이 앞에 가서 기다리면 되겠다. 아, 어, 그거 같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가십시오. 네. 되게 친절하고 촬영도 되게 잘해주시고 메이크업 하는 것도 뭔가 되게 꼼꼼하게 잘해주는 것 같아.
나도 좀 너무 아니 나 머리도 이런 마음에, 마음에 드는 적 처음이다.
확실히 좀 다른 것 같다. 어.
메이크업도 이 사람한테 할 걸 이 생각 들었다. 솔직하게 <laughs> 어, 마음에 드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드는데 비싸다.
금액이 한 칠십 정도면 돼.
또시는 지금 열매를 찾고 있습니다.
<laughs>
이 나무는 키가 커서 여기 있잖아, 요거.
근데 달린
어이! 아이고야, 됐다.
우와 대박이다.
<laughs> Success.
했어요. <laughs>
Mission success.
아, 따뜻한데.
<laughs>
어, 도현이가 눌러. 사 층. 아까 찍은 거 그거는 그러면은 못 받는 거야?
그게 좀 아쉽더라. 되게 잘 나왔던데 내가.
사진 찍은 게 나왔습니다.
한 장을 주셨네요.
여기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진짜 많이 잘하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우리가 전에 했었던 곳이 있는데 그곳은 뭔가 여러 팀을 받다 보니까 되게 급하고 막 바삐 바삐 움직였었는데 여기는 여유롭게 하, 해서 마음도 편안하고 그런 것 같아요.
응, 응. 인정.
둘째가 아니었다면은 그냥 바로 할 것 같은데 둘째라서 고민이 좀 되네요.
힘든데. 어, 고민 조금 된다, 나도 사실.
음. 네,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안 한다의 구시.
<laughs> 원래 이거 하기 전에는 나도 아니었잖아.
음.
근데 요즘에 <laughs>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그러니까
자세 같은 거 제일 알아서 다 해줬어. 일단 음, 어, 여섯 시인데 깜깜하다.
밤이 깊었네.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도윤아, 자면 안 돼.
잔다니까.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거기 도윤이 집 아니에요?
어, 도현이 맞다. 문 열어서 감.
어, 맞다. 감.
박나 이모가 감 걸어놨다.
이야.
야, 감 몇 개 넣나?